우리나라는 현재 원전 사고가 일어났던 일본 후쿠시마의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시킨 상태입니다. 이 금지를 풀어달라고 일본이 세계무역기구 WTO에 제소를 했는데 최종 결정이 오늘 자정쯤 나옵니다. 우리의 패소, 그러니까 수입금지 빗장을 풀라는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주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패소가 확실시되면서 소비자들의 불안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주부들이 제일 먼저 걱정하는 거는 가족이니까. 내 가족이 먹는 건데 아무거나 사다 먹을 수는 없잖아.
예, 정부에서 안 들어오게 하면은 우리는 더 안심하고 살 수가 있죠. 먹는 것에 신경 안 쓰고.
우리 정부는 동일본 지진 이후, 그러니까 지난 2013년 후쿠시마를 비롯한 인근 8개 현의 모든 수산물에 수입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정부는 부당한 조치라며 2015년 5월 WTO에 제소했고 2017년 10월 우리나라가 1차 패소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수입 제한 근거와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게 화근이 됐습니다. 패소, 즉 수입 금지를 풀어야 할 형편이지만 우리 정부는 15개월의 유예 기간이 있다며 제대로 된 대책도 아직 마련하지 않고 있습니다.
분쟁 절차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저희가 이거를 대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없습니다.
하지만 수입이 금지된 기간에도 일본산 수산물을 국내산으로 속였다가 적발된 건수만 최근 3년간 457건이나 됩니다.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보다 구체적인 대안 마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SBSCNBC 서주연입니다.